게임업계에서는 슈퍼 계정이 논란입니다.
자, NC가 공정위 도마 위에 오른 건은 크게 두 가지, BJ 프로모션 사태와 고위직 슈퍼 계정 의혹입니다.
요즘에 슈퍼 계정 의혹 때문에
오늘은 NC 슈퍼 계정 의혹.
NC 고위직 슈퍼 계정 의혹.
이 슈퍼 계정은
슈퍼 계정 의혹.
슈퍼 계정.
슈퍼 계정.
슈퍼 계정.
슈퍼 계정.
우리는 지금까지 프리서버 운영자들에게 선동당하고 있었습니다. 리니지 본서버에서도 슈퍼 계정을 만들고 사람들 과금을 유도하는데 프리서버는 안 그럴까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겁니다. 프리서버에도 똑같이 운영자 슈퍼 계정이 있습니다. 이 계정은 유저들을 학살하고 다니고 뒤로는 아이템을 팔며 유저들을 유혹하죠. 이 모든 원흉은 PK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리니지의 꽃이 PK라고 하신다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리니지의 컨텐츠가 오로지 PK뿐일까요? PK는 그저 운영자들의 주머니를 배부르게 해주기 위한 선동 수단인 것입니다. 이제 그런 서버에서 탈출하세요. 저희 서버는 프리서버 최초 가문 시스템, 프리서버 최초 랜덤 포탈 이벤트 시스템, 프리서버 최초 로테이션 던전 자유입장, 그리고 완벽한 자동 사냥으로 바쁜 직장인들도 방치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 어디에도 없었던 리니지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서버는 non PK 서버이기 때문에 슈퍼 계정 이슈가 없습니다. 절대로 운영자가 아이템을 팔지 않습니다. 자율 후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서버 유지비와 서버 개발비만 충당된다면 더 이상 후원을 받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리니지를 떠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운영자들 배불리는 서버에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처럼 무한 업데이트와 리니지의 모든 컨텐츠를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서버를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지막 리니지이고 싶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아재들을 위한 리니지라고 검색해보세요.